저희 할아버지 댁. 할아버지 집으로 오세요. 차 조심, 차 조심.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제 남동생이고요.
아, 근데 다시 찍어라 이거.
여기는 지금 할아버지, 저희 할아버지네 댁입니다. 완전 시골입니다. 시골이 그리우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시골 브이로그. 짜잔! 여기는 예전에 할아버지가 소를 키우셔가지고 소를 키우던 가축장입니다. 맞죠?
외양간이라고.
아, 외양간? 외양간입니다.
네네. 네.
여기는 저희 할아버지 댁이에요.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정겹다. 와, 이런 빗자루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아니, 어디니?
여러분들 이 지푸라기 빗자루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보기에는 약해 보여도 굉장히 잘 쓸립니다.
네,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냥 돌들을 옮기고 있네요.
창? 아, 이거 진짜 100년 만이다, 그치? <laughs>
100살 넘으셨나?
이게 와, 여러분, 여기는 곡성 촬영 현장입니다. 보여? 망치 종류 봐봐. <laughs> 할아버지가 이것을 어디에 쓰셨을까?
이 뭔 개소리야!
여러분, 시골 하면 뭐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경, 우, 이, 오와 흑신강. 호스를 감아서 의자를 만드신 할아버지. 부릉부릉부릉. 엄마! 알았어.
네, 어머니가 잡채를 먹으라고 하시네요.
저희 할머니 집에는 진짜 스카이 라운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오세요. 라라라라라 라라라. 와, 여기 진짜, 야, 여기 스카이 라운지다.
그치?
대박이지? 와, 이거 보이세요? 여기를 찍어줘야죠, 바보야. 보리밥.
와.
할머니의 장맛이 어떤지 한번 몰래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 독이었습니다. 이게 왠지 <laughs> 이게 왠지 뭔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디마스님은 컨셉이 너무 인위적이시네요.
<laughs> 전 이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이 장독대로. 과연! 따라라, 와우, 간장입니다. 할머니 손맛.
양조간장. 한 손 하시길래요?
아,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한 손 해보세요. <laughs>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간장 맛 비결이 어떻게 되죠, 할머니?
좋지.
<laughs> 비결이 뭐냐고, 조체가 아니야.
이거는 비결이 없는 가르쳐주면 안 되지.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할아버지 건강 비결이 어떻게 되시죠? 장수 비결은 무엇이죠?
장수 술 많이 먹고, 장수 술 많이 먹고.
오. 행복하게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신다, 그거죠? <laughs> 우와, 이거 플랫 슈즈인데? 어울리지 않니? 청바지랑? <laughs> 이거 진짜 편하다, 근데. 와. 힐링 것은 바로 시골. 시골 is healing.